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코울필드의 하스스톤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선술집 난투라는 겁니다. 덱을 제가 만드는 게 아니라 이미 짜여진 덱으로 만드는 것인데 뭔가 이상하죠. 내 주문이 독성 능력을 가집니다. 정해진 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규칙에 따라서 게임을 하면 됩니다.
어서 뛰어라, 사냥감.
이렇게 누더기 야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강해지는데, 문제는 강한 코스트를 넣으면 넣을수록 3코, 4코를 더하니까 이렇게 7코스트 하수인이 만들어집니다. 이러면 좀 코스트에 대한 부담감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다 보니까 조금 생각을 해서 만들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택을 할 때 방금 1코 했으니까 5코를 선택하면 6코스트 하수인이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1코 1코를 더하니까 누더기 야수에서 2코스트 하수인이 나옵니다. 어? 저렇게 털어버리는구나. 이런 거 보면 진짜 상대방 하시는 분들은 되게 잘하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게임을 잘합니다. 저는 아예 상대가 안 되죠. 자, 이제 이렇게 뭔가를 해야 되는데, 자, 4코스트 하수인이 나와버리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주문이 독성 능력을 가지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체력 20밖에 안 되는구나. 이거 금방 끝나겠는데? 예상을 못했습니다. 제가 <laughs> 다른 생각하느라고.
이야, 잘한다. 자, 7코스트 정도의 하수인이 나와야 되겠는데 지금은 도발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죠. 근데 이거 질 것 같은데요. Oh my god. 잘한다. 또 만들어보죠. 계속해서 도발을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발리고 있으니까 <gasps> 패배다. 이야, 침묵이 있을 줄이야. 패배. 금방 끝나죠? 이겨야 되는데. 이걸 이기면 이런 식으로 팩이 하나 나옵니다. 근데 생각보다 어렵죠. 자, 여기서 제가 결투에서 5승을 해야지 이 퀘스트, 주간 퀘스트가 없어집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선술집 난투의 그래도 좋은 점은 뭔가 코스트 같은 거, 돈 같은 게 전혀 안 든다는 이로운 점이 있습니다. 돈을 들지 않고 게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죽음 추적자
투기장 같은 경우는 돈이 드는데
죽음 추적자 렉사르.
지금도 보시면 이분도 자기 덱에 뭐가 있는지 몰라요. 저도 모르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거 아까 전혀 쓸모가 없었는데 제가 괜히 선택한 것 같아요. 좀 생각해보고 했어야 되는데. 자, 이것도 잘 보고 선택을 해야 됩니다.
5코스트가 돼버렸다. 네, 이거는 종족을 다 발견하는 거라서 상당히 좋은 카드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1, 1 부여 아니면 이거. 이게 더 마음에 드는데요. 근데 1턴 동안 <laughs> 휴면이라서 일단 이 하수인 싸움에서 이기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보니까 주문 카드는 거의 없다시피 하고 야수를 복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를 복사할 수 있군. 물론 이 전투에서 이긴다면 말이죠. 왜냐하면 지금 이 싸움에서 제가 고지를 점령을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네.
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
잡아먹기 좋으라고 그런 거지. 너무 높은 코스트를 만들 필요는 없겠죠. 이게 그나마 선술집 난투 중에서는 좀 간단하고 좀 이해하기 쉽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주간 퀘스트를 이런 식으로 깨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발동이 안 되고 있어요. 이상하죠? 아마 주문 쪽 카드인가? 비밀인가? 이제 끝났죠? 이번 턴에 제가 이깁니다. 오예. 와, 카드팩! 자, 여기서 팩을 개봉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달에 죽음의 기사라는 직업이 새로 나오더라고요. 전 이제 그 소식을 알아가지고 어우, 좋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 두 번 더 이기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퀘스트를 클리어 가능하고 전장도 제가 좀 해야 되는데 초반에만 잠깐 해보고 말아가지고 게임을.